구독, 좋아요 꾹꾹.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호세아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자처럼 되고 길가의 표범처럼 되어서 그들을 죽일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일 절부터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이 말할 때 세상이 벌벌 떨었으며 그는 이스라엘에서 자기 스스로를 높였다. 그러나 그는 바알로 인해 죄를 짓고 죽었다. 이제 그들은 갈수록 더 많은 죄를 짓는다. 그들 스스로 이해하는 대로 은으로 우상들을 만든다. 모든 우상들은 세공 장인들이 만든 것이다. 그것들에 대해서 그들이 말한다. 그들이 인간을 희생제사로 드리고 송아지 우상에 입을 맞춘다. 그러므로 그들은 마치 아침 구름 같고 금세 사라지는 이른 이슬 같고 타작마당에서 날리는 겨 같고 창문으로 사라지는 연기 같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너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네 하나님 여호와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알지 말라. 나 외에는 다른 구원자가 없다. 내가 광야에서 그 가뭄의 땅에서 너를 알았다. 내가 그들을 먹이자 배가 불렀고 그들이 배가 부르자 교만해졌다. 그래서 그들이 나를 잊어버렸다. 그래서 내가 그들에게 사자처럼 될 것이고 길가의 표범처럼 그들을 지켜볼 것이다. 새끼를 잃은 앙곰처럼 내가 그들에게 맞서서 그들의 가슴을 찢을 것이다. 내가 거기서 사자처럼 그들을 먹어 삼키고 들짐승이 그들을 찢어놓을 것이다. 이스라엘이여, 네가 망하게 됐다. 너를 도와주는 내게 내가 대항하기 때문이다. 네 왕이 어디에 있느냐? 네 모든 성읍들에서 너를 구해줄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내가 나를 구원할 왕과 관리들을 주소서라고 말했던 네 재판장들이 어디에 있느냐? 내가 내 진노로 네게 왕을 주었고 내가 내 분노로 왕을 제거했다. 에브라임의 죄가 기록되고 그의 범죄 기록이 보관돼 있다. 해산하는 여자의 고통이 그에게 올 것이다. 그러나 그는 지혜가 없는 아이다. 때가 돼도 태의 문을 열고 나오지 않는다. 내가 그들을 음부의 손에서 속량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죽음에서 건져낼 것이다. 죽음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무덤아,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슬픔이 네 눈에서 숨겨질 것이다. 그가 자기 형제들 가운데 번성해도 동쪽 바람이 불어오고 여호와의 바람이 광야에서 불어올 것이다. 그의 샘물이 마를 것이고 그의 우물이 황폐하게 될 것이다. 창고 안에 있는 그의 모든 보물들이 약탈당할 것이다. 사마리아여, 너는 하나님께 불순종했기 때문에 범죄했다. 그들의 아이들이 저주를 받아 칼에 쓰러질 것이다. 임신한 여자들은 배가 갈릴 것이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매우 비참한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듣기에 거북한 이야기, 불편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십삼 장은 지금까지 계속된 호세아서의 심판 메시지를 마무리하는 장입니다. 긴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셨습니다. 이것을 듣는 우리도 힘들지만 이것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지 않고 계속해서 어리석은 결정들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매우 마음이 아프십니다. 반아수르 동맹과 같은 왕실의 정치적인 결정 때문에 시리아 에브라임 전쟁이 일어났고 유다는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에브라임은 자신의 부를 자랑하고 사마리아 왕실은 스스로를 높였지만 결국 바알을 숭배한 죄로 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하였을까요? 그들은 교만했습니다. 에브라임이 말할 때 세상이 벌벌 떨었지요. 자기 스스로를 높였습니다. 그 교만한 결과 그는 죄를 지었고 죄의 결과 죽게 되었고 더 많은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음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을 지키기 위해서 은으로 우상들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우상들은 세공장인들이 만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세공장인들이 만든 것들이 어떻게 지켜줄 수 있겠습니까? 지켜주지 못합니다. 인간이 만든 것이 어떻게 인간을 지켜줄 수 있겠습니까? 인간보다 더 뛰어난 존재가 지켜주셔야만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어리석다고 말씀하시고 그들은 결국 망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내가 너를 이집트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다. 나 외에는 다른 구원자가 없다. 내가 광야에서 너를 지켜주었고 내가 너에게 먹을 것을 주었는데 너희는 내가 준 것으로 먹고 배를 불리고 배가 부르자 다른 생각을 하고 결국 우상을 섬기고 있다. 그래서 너희는 나를 잊어버렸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사자처럼 되고 표범처럼 되고 새끼를 잃은 앙곰처럼 되어서 그들을 찢어버릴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말씀 창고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인내하심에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인내하심을 시험하거나 또한 기름을 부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인내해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 교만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더 큰 죄를 지으면서도 마음에 거리낌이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들, 하나님 편에 서서 생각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마음이 어떨지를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고 돌아옵니다.
여러분, 어느 학자가 이야기하였습니다. 공감 능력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지성의 문제다라고 말입니다. 상대가 어떻게 생각할지 이해하는 그 이성이 먼저 작용해야지 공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감하지 못하는 것은 결국 지능의 영역이라고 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마음을 품고 계시는가 우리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영적인 지능이 떨어집니다. 공감 지수가 떨어집니다. 그 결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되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되니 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더 심한 것은 그렇게 망하면서도 왜 망하는지도 모르고 또한 그 원인도 모르기 때문에 다시 그 죄를 반복하게 된다는 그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게 되는 일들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을 생각해 보십시오. 처음부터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해서는 안 될 일들을 하였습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가 둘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둘로 나뉘게 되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였지만 북이스라엘은 자신들의 백성들이 남쪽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리면 정치적인 권력이 약화될 것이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에 사마리아에 자기들만의 성전을 세우고 금송아지를 만들고 거기에서부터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들을 해왔던 것입니다. 거기에서부터 잘못되었지만 그 수많은 왕들이 세워지면서도 열아홉 명의 왕들이 세워지는 가운데서도 그것을 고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고 결국 하나님 앞에 선한 왕은 한 명도 세워지지 않고 나라가 망하게 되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해서는 안 되었다고 말씀하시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듣지 않은 것이죠. 그 결과 하나님은 이들이 멸망할 것을 말씀하시고 또한 이들의 마지막이 비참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사 절에 우리는 로마서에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과 같은 비슷한 표현을 보게 됩니다. 죽음아 네 재앙이 어디에 있느냐, 무덤아 네 절망이 어디에 있느냐, 슬픔이 네 눈에서 숨겨질 것이다. 이 표현을 로마서에서 바울은 긍정적인 하나님의 구원을 의미하면서 썼지만 본문은 이스라엘의 죽음을 빨리 집행해 달라는 의미로 해석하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 때문에, 그 심판이 무섭기 때문에 결국 그 심판이 빨리 끝나기 위해서는 자신이 빨리 죽을 수밖에 없음을 고백하게 되는 그 일들이 일어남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죽음을 보면서 사람들은 생각하였습니다. 이것은 우리 조상들이 했던 일이야. 이것은 옛날에 일어났던 일이야. 그러나 그 일이 지금도 반복되고 있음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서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 입을 것을 주셨습니다. 잘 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인하여서 더 많은 죄를 짓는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지는 않습니까? 육 절 말씀처럼 내가 그들을 먹이자 배가 불렀고 그들이 배가 부르자 교만해졌다. 그래서 그들이 나를 잊어버렸다. 한 개인의 삶에 있어서도 한 국가의 존망에 대해서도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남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먹여주셨고 또한 배가 부르게 해주셨는데 결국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고 더 많은 죄를 짓는 그와 같은 일들 말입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부자가 되는 것이, 잘 살게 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진정한 부자, 진정 잘 살게 되는 의미는, 물질적으로 풍족하게 되는 진정한 의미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가난한 이웃을 돕고 굶주리는 사람이 없도록 사랑을 베풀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잊어버리고 그 뜻을 기억하지 못하니 하나님께서는 그들에 대한 심판을 선포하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끔찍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사마리아여, 너는 하나님께 불순종했기 때문에 범죄했다. 그들의 아이들이 저주를 받아 칼에 쓰러질 것이다. 임신한 여자들은 배가 갈릴 것이다. 결국 심판의 결과로는 아이들이 저주를 받게 되고 태어나지 못하게 되고 죽임을 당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항상 어려움이 찾아올 때, 위기가 찾아올 때, 심판이 찾아올 때 연약한 사람들이 더 큰 고통을 겪습니다. 경제적인 위기가 찾아왔을 때 원래 부자였던 사람들은 잠깐 곤란한 것에 불과하지만 하루 먹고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사람들은 정말 생명을 잃을 수밖에 없는 그와 같은 고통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연약한 사람들을 더 생각하고 돌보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올 때 연약한 자들이 더 큰 고통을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심판받지 않도록 깨어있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속히 지나가도록 하나님의 긍휼을 다시 한번 새기면서 무릎 꿇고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이웃들을 도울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지금 우리 귀에 들려오는 소식들은 여러 가지로 어렵다는 이야기들입니다. 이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나도 어려운 형편이고 나도 지금 힘들지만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을 생각하며 위로하고 격려하며 주님의 도움을 도와주는, 선포하는 그 일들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일들을 이루어 주시고 심판이 속히 지나게 하시고 매는 맞지만 죽지는 않게 하실 것이며 하나님이 선포하신 이 심판의 메시지가 철회되는 일들이 일어나기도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깨어있는 사람들을 찾으십니다. 곰과 같이 사자와 같이 하나님께서 무섭게 심판하시지만 그것을 막아서는 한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이 눈 녹듯이 사라지는 일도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이 바로 그와 같은 사람으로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교만했던 우리의 교만을 내려놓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대한 의미를 잘 생각하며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서도 긍휼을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가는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심판이 임할 것을 생각하고 두려워하며 깨어있게 하시고 죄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이 이 땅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